어, 예. 안녕하세요. 어, 신세계아이앤씨 어, 에이아이 기술팀 김정, 김정언 팀장이라고 합니다. 어, 저는 오늘 유통산업의 AIX 오프라인 매장의 변신이라는 제목으로 어, 발표 준비를 했는데요. 어, 사실 저희 팀이 이제 에이아이 기술팀이라는 이름으로 어, 운영되고 있고 어, 그중에서 이제 Vision 에이아이 중심으로 여러 가지 솔루션들을 직접 개발하는 조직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실제로 개발하고 이거를 관계사 또는 대외에 적용했던 사례 같은 것들 좀 소개드리고요. 그 과정에서 저희가 생각했던 어떤 그런 문제들이나 어떤 방법론 같은 것들을 좀 공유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게 제 입사 때 사진인데요. 어, 이때는 제가 좀 너무 백종원 같이, 아, 백종원님처럼 나온 것 같아가지고 아, 바꿨으면 좋겠다 싶었는데 점점 이게 bulk up도 되고 이때가 더 좋았던 거라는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 이때가 이제 이천십구 년도였거든요. 제가 그때 들어왔을 때 저희 신세계 아이앤씨에 이제 에이아이 팀이라는 조직이 생겼습니다. 어, 저희 뭐 신세계 아이앤씨는 뭐 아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신세계 그룹의 아이티 서비스를 담당하는 회사인데요. 어, 이때 우리가 유통 쪽에 이제 에이아이를 좀 준비해야겠다라는 생각으로 조직을 구성하고 저도 그때 멤버로 합류를 했습니다. 그 첫 번째로 만든 이제 저희 작품이 어, 무인점포였는데요. 어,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 이천십팔 년, 십구 년도에 이제 아마존고가 나오면서 어, 굉장히 유통 쪽에 어, 대혁신이랄지 어, 그런 광풍이 일고 있었습니다. 어, 뭐 이제 곧 사람은 다 이제 없어지고 매장에는 완전 무인으로 Just Walk Out이라는 이름으로 사람이 그냥 들고 나가기만 하면 결제가 되는 시스템이 곧 보급이 될 것 같았어요. 그래서 저희 회사에서도 어쨌든 국내 유통 쪽에서는 꽤 자신 있는 그런 아이티 회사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어, 그런 에이아이를 우리 준비해야겠다. 우리가 직접 우리 기술로 무인 점포를 만들어 보자. 어떤 그런 대외 솔루션을 가져 쓰는 게 아니라 우리가 이걸 만들 수 있으면 우리 유통 쪽에 그런 현재 필드에서 에이아이는 우리가 다 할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연구 개발을 진행했습니다. 이 영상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이걸 개발하면서 저희 사무실 안에 비전랩이라는 작은 연구실을 만들었고요. 그 안에 매장처럼 꾸며서 실제 이마트 이십사의 그 편의점 기능이 그대로 다 돌아가는 구매까지 결제까지 가능한 형태로 구성을 했었습니다. 지금 보시면 잠깐 멈춰볼까요? 어, 죄송합니다.
아, 다시 드리겠습니다. <laughs> 지금 보시면 어, 기본적으로 이 당시에는 어떤 개인정보라든지 뭐 이런 부분들에 대한 활용이 조금 모호했었어요. 그 법령도 그렇고 관련된 어떤 그런 가이드도 좀 불분명했기 때문에 어, 개인정보에 최대한 민감한 부분들은 피하자. 그리고 어떤 공간에서의 그런 사람들 추적은 좀 더 명확하게 하기 위해서 사람에 대한 부분들은 여기 라이다라고 하는 센서를 이용을 했었고요. 그 지금 보시면 저희 점으로 보이는 것들이 이제 라이다의 그 결과값들입니다. 그리고 이 공간에 대한 부분들, 어디에 매대가 있는지, 그 매대 상품이 어디에 있는지, 어디에 무엇이 있는지를 다 매핑을 해서 어, 고객들이 어떤 물건을 구매했을 때 누가 뭘 구매했는지, 그리고 다시 돌려놓을 때도 누가 뭘 어디에다가 돌려놨는지를 감지하게 됩니다. 지금 보시면 빨간색으로 변한 박스가 있고요. 저희 구매하시는 분 머리 위에 빨간색 동그라미가 떠 있는데 어, 여러 가지 상품들을 구매한 다음에 예를 들어 비싼 물건을 싼 물건 자리에다가 올려놓고 약간 그런 치팅 행위를 할 수가 있잖아요. 그런 부분들을 감지해서 어디가 지금 진열이 잘못되어 있는지, 그리고 누가 그런 행위를 언제 했는지 이런 것들을 이제 다 얘는 추적을 하고 최종적으로 장바구니에 반영을 할 수 있게끔 구성했습니다. 그렇게 한 이 년 정도 저희가 개발을 해서 이천이십일 년도 팔월에 여기 코엑스 지하 일 층 우체국 앞에 오픈을 했었고요. 물론 오픈 초기에는 굉장히 많은 <laughs> 오류도 많고 그런 문제도 있었지만 어, 저희가 잘 안정화시키고 이후에 어떤 그런 음성 기반의 안내 서비스라든지 아니면 입장할 때 그 신용카드로 바로 입장 가능한 형태도 어, 구현을 해서 계속 개선을 진행을 했었습니다. 제가 보통 올 봄까지만 해도 코엑스에서 이런 사례 발표를 드리고 하면 아, 이거 끝나고 바로 내려가셔서 체험해 보시라 말씀을 드리곤 했는데요. 아쉽게도 이번 유월 달에 저희가 이제 삼 년 팔 개월의 어, 여정을 끝내고 <laughs> close 했습니다. 뭐 close한 이유는 여러 가지 있지만 저희가 이 무인 매장 같은 경우에는 좀 기술을 어떤 그런 미래를 준비하는 차원에서 어, 운영을 해왔었는데 어, 충분히 많은 그런 레슨을 했고 어, 그 이후에 어떤 이런 것에서 얻어진 것들을 가지고 여러 가지 이후 사업 아이템들을 저희가 준비하게 됐기 때문에 어, 유종의 미를 거두는 형태로 잘 close하게 되었습니다. 뭐 이거 좀 소개드리면 예, 스마트리라는 친구인데요. 이마트 이십사 그 캐릭터 같은 친구인데 직원이 없는 그런 컨셉이었기 때문에 매장에 들어오셔가지고 예를 들면 뭐 새우깡이 어딨냐 이런 것들을 얘한테 물어보면 얘가 이제 안내를 해주고 뭐 그런 서비스였습니다. 어, 이 당시에는 엘엘엠이 이제 굉장히 좀 어, 퍼져 있던 때는 아니어가지고 간단한 에스티티, 티티에스 그리고 구글의 어떤 챗봇 서비스 같은 걸 연결해가지고 구현을 했었고요. 그리고 아마존고 써보신 분 계실지 모르겠는데 아마존고 미국에서 입장을 해보면 아마존 프라임이라는 앱을 깔아서 거기 결제 등록을 하고 인근 매장을 검색해서 들어가게 되거든요. 근데 이 앱을 설치하는 게 상당히 사실 좀 불편합니다. 저희도 처음 오픈했을 때는 아마존고의 컨셉을 그대로 따라했기 때문에 어, 쓱페이라고 하는 저희 신세계 그 페이가 있거든요. 사실 저도 입사하기 전에는 있는지 몰랐는데 거기에 이제 입장 큐알을 발급할 수 있는 기능을 넣었어요. 그랬더니 고객분들이 이제 오시면은 앱을 까는 것부터가 이제 허들인 거예요.
쓱페이를 깔아야 되고 카드 등록을 해야 되고 거기서 또 큐알 발급을 또 해야 되니까, 그래서 좀 더 직관적으로 입장하실 수 있게 하자라고 해서 신용카드로 바로 꽂고 입장할 수 있게끔 뭐 그런 기능들을 업데이트했던 그런 곳입니다. 사실 저희가 천장에 저런 센서 달고 하는 것부터 저희 개발자들이 다 사다리 타고 올라가서 물론 안전 잘 지키고 어, 했었는데 아쉽게 close했습니다. 저기서 만들어진 여러 가지 기술들이 있는데요. 뭐 일단 저희는 고객이라고 하는 부분들, 매장에 방문하시는 고객들을 저희가 추적하고 그분들이 어떤 행위를 하는지 이런 부분, 그런 부분들을 저희가 follow-up할 수 있게 되었고요. 그리고 공간이라는 곳에 대한 분석도 저희가 진행을 했습니다. 아까 보신 것처럼 어디에 뭐가 있고 거기서 어떤 형태의 행태가 일어나는지 공간 분석을 할 수 있게 됐습니다. 그리고 거기에 있는 상품들에 대한 분석도 어, 저희가 많은 데이터들을 축적을 하게 되었어요. 그래서 고객이랑 공간이라는 부분으로 서비스를 만들어 볼 수 있지 않을까? 무인 점포는 상업적으로 접근한 건 아니었지만 이후에 저희가 정말 상업적으로 얘를 고객분들에게 어떤 가치를 드릴 수 있는 형태의 서비스를 만들어 보려 했습니다. 이건 모 은행에서 진행했던 프로젝트였는데 어, 매장에 방문하시는 어떤 고객분들이 어, 예를 들면 대출을 받는다고 해볼게요. 대출을 받는 그 상담 시간은 뭐 오 분 안에 끝날 수도 있고 뭐 십 분 만에 끝날 수도 있고 하거든요. 근데 그 대출을 위해, 상담을 위해 굉장히 오랜 시간을 매장에 또 체류하셔야 되는 경우도 있을 수 있잖아요. 요새 웬만하면 은행 업무들이 다 모바일로 전환되는 시대였다 보니까 아, 매장에 방문하시는 고객분들의 편의를 좀 더 증진시키고 그 과정들을 좀 추적하면서 어떻게 서비스를 개선할지 좀 고민하고 계셨어요. 그래서 저희 무인점포에서 라이다 기반으로 익명을 어느 정도 보장한 상태에서 고객분들의 입장부터 퇴장까지를 다 추적했던 기술이 있었기 때문에 어, 매장에 몇 대의 센서를 설치하고 이걸로 이제 매장을 모델링해서 고객분들이 동선을 실시간으로 만들어드리는 서비스를 어, 제공해드렸습니다. 그래서 거기서 만들어진 데이터를 가지고 고객분들이 어떤 경로로 어떤 루트를 이동하시는지, 얼마나 오래 기다리셔야 됐고 그 서비스를 이용한 뒤에 바로 퇴장하시는지, 아니면 뭐 에어컨을 좀 더 쐬다 가시는지 뭐 그런 것들에 대한 것들을 다 분석해드리는 어, 그런 프로젝트를 진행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상품이라는 부분, 아까 매대의 상품들을 저희가 다 관리하고 있었는데요. 이 부분을 좀 특화시켜서 매대 진열 관리를 하는 솔루션을 하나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앞에 매대에 카메라를 하나 설치를 하게 되고요. 맞은편에 있는 매대에 어, 진열 관리, 뭐 planogram이라고 많이 얘기를 하는데 어떤 제품들이 어떤 형태로 배치되어 있고 그 배치가 잘 준수되고 있는지, 그리고 어디가 이제 솔드 아웃이 됐는데 빨리 채워지지 않고 이렇게 좀 방치되고 있는지 이런 부분들을 감지하고 거기 계시는 직원분들에게는 지금 여기가 비었으니까 빨리빨리 재고를 채우시라라고 하는 안내를 드리는 솔루션입니다. 그래서 뭐 엔알에프라든지 이런 쇼에 여러 가지 참석도 하고 뭐 유럽 쪽에서 피오씨도 진행을 하고 하는 형태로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저희가 이제 만들었는데, 제가 이제 뭔가 사업적으로 전환한다, 고객 차원의 어떤 뭐 그런 서비스 이런 말씀을 드렸는데 어, 사업에 대한 어떤 명확한 어떤 그런 결과물에 이런 말씀을 좀 못 드리고 있었어요. 그 이유는 일단 비용이나 아니면 어떤 효과, 그다음에 보안, 뭐 여러 가지 개인정보 이런 것들 사실 자유롭지 않았어요. 무인점포 같은 경우에는 지피유 서버하고 클라우드를 이용해서 만들었었는데, 아무래도 아무리 저희가 라이다라는 센서를 쓰고 고객에 대한 보안을 강조했다 해도 어쨌든 영상 처리를 하는 부분이고, 그다음에 임의의 고객분들을 대상으로 서비스하기에는 동의를 얻거나 이런 부분들이 당시에 좀 힘들었습니다. 그리고 비용에 대한 부분을 무시할 수가 없어요. 클라우드 요새 비용이 많이 싸졌다고는 하지만 결국 지피유 서버를 계속 실시간으로 뭔가 동작시키고 저희가 거기에 대한 서비스를 만들기에는 비용적으로 여러 가지 좀 어, 허들이 있었습니다. 특히 이런 유통 쪽은 어, 뭐 이게 속된 말로 껌 팔아 장사한다 이런 말씀 많이 하시는데요. 편의점 같은 곳에 이런 서비스가 들어가기 위해서는 굉장히 저렴한 서비스로 구성이 돼야 합니다. 그리고 어, 이 효과라고 하는 게 거기 뭐 점장님이 될 수도 있고 아니면 본사가 될 수도 있겠지만 명확하게 전달이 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강화하기 위해서 저희는 예를 들면 인텔이랑 어, 협업을 해서 씨피유 레벨에서 지피유 같은 효과를 낼 수 없나? 어차피 이런 이미지 정보 같은 걸 전처리하기 위한 단말이 필요한데 이 단말에서 모든 걸 끝내버리자. 에이아이 연산을 그냥 여기서 끝내자 라는 컨셉에서 협업을 진행을 했고요. 요새 또 방송 많이 나오시는 김대식 교수님, 카이스트 연구소와 저희가 이제 공동 연구소 설립을 해서 삼 년 정도 운영을 하면서 이 모델에 대한 압축 방법이라든지 아니면은 다양한 어떤 씬에 대해서 일관된 품질을 낼 수 있는 그런 기술들, 그다음에 뭐 knowledge distillation 같은 어떤 그런 기법들, 이런 연구를 같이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만든 첫 작품이 이제 저희 스캔케어라고 이제 브랜딩하고 어, 국내하고 그다음에 그 동남아 쪽에 지금 세일즈를 하고 있는 솔루션인데요. 어, 뭐 그냥 국, 저희 이제 신세계 쪽에 그 마트를 대상으로 처음에 개발을 진행했습니다. 요새 그 셀프 체크아웃, 이 뭐라죠? 셀프 계산대가 굉장히 요새 좀 많이 보급이 되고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곳에서 도난이 많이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특히 미국 쪽에는 뭐 월마트나 이런 거에서 셀프 체크아웃 기계를 막 대대적으로 도입했다가 도난 로스가 너무 늘어가지고 막 철거한다는 기사도 나고 막 그랬었거든요. 그런 관점에서 고객분들이 어 본인의 어떤 의지든 아니면 정말 무의식 중이든 아니면 실수든 이런 물건들을 스캔하지 않고 가져가시는 부분들에 대해서 저희가 감지를 하고 실시간으로 안내를 드려서 방금 스캔하지 않은 물건을 스캔해달라는 메시지를 드리는 서비스를 만들었습니다. 또 하나는 사실 흔치 않은 사례인데요. 어, 비싼 제품들의 앞에 보면 껌 같은 거 많이 팔잖아요. 그런 저가의 제품들을 이렇게 대고 찍는 척만 하는 거죠. 그래서 삑 소리 나니까 뒤에 계시는 이제 캐셔분들은 어, 뭐 지금 계산하고 있구나라는 생각을 하시는데 사실은 뭐 오만 원짜리 제품에 오백 원짜리 바코드를 찍는 뭐 그런 사례가 좀 발견이 됐어요. 그래서 그 두 가지를 감지하는 기능으로 저희가 개발을 진행했고요.
이게 이제 그 모 마트 양재점에 이제 설치된 실제 사례인데 어, 위에 있는 카메라가 한 대 들어가고요. 그다음 기존에 있는 에스씨오, 그 위에 간단한 디스플레이를 통해서 저희가 지금 분석하고 있는 그 결과들, 안내드려야 되는 정보들을 이제 보여드릴 수 있게끔 구성을 했습니다. 물 한 모금만 마시겠습니다. 이렇게, 죄송합니다. 어, 이렇게 엣지 디바이스를 통해서 구축을 하니까 여러 가지 장점들이 생겼어요. 우선 기술적으로는 기술적으로는 어, 빠르게 구축이 가능해졌습니다. 보통 마트나 이런 곳에 서버룸을 두기는 힘들거든요. 그리고 클라우드로 바로 올리려고 하면 어, 이런 이미지 정보들을 보낼 수 있는 <clears throat> 대량의 어떤 네트워크 인프라가 필요해지는데, 사실 마트에 들어가는 포스망이라고 하는 게 뭐 십 메가급 아니면 많아야 백 메가급 그런 망이 깔려 있어요. 거기에 이런 결제 외에 이런 이미지 정보 같은 걸 태우기에 상당히 무리가 있습니다. 이런 서비스를 도입하기 위해서 망공사를 다 해야 되는데 사실 쉽지 않거든요. 근데 이런 엣지 디바이스가 이 안에서 여기서 다 연산을 끝내버리게 되니까 그런 부분에서 좀 장점이 생겼고요. 그리고 실시간으로 처리가 가능해졌습니다. 그러니까 엣지에서 최대한 씨피유를 쥐어짜서 지피유와 유사한 어떤 그런 서비스를 만들었고요. 얘가 실시간으로 카메라 분석을 여기서 끝내버리다 보니까 이런 latency가 없어진 거죠. 네트워크를 타고 지피유 서버에 가서 여러 곳에서 들어온 그런 정보들을 얘가 이렇게 쳐내게 되는데 거기서 발생하는 병목들도 해소가 됐고요. 당연하게 얘가 모든 걸 이 안에서 다 플래시로 끝내버리니까 익명성 보장이 되고 고객에 대한 개인정보 유출 이슈가 많이 해소가 됐습니다. 그리고 어차피 들어갈 이 미니 피씨 또는 엣지 요것만 도입하면 여기서 끝나기 때문에 전반적인 어떤 비용도 세이브하는 그런 효과가 발생이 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뭐 그냥 타사랑 비교한 거였는데요. 뭐 그냥 우리 우리 거 좋다라는 얘기고요. 이마트에서 저희가 한 일 년 반 정도 피오씨 진행을 했었고, 아, 제가 실명을 거론했네요. 네, 아무튼 마트에서 실, 그러니까 일 년 반 정도 저희가 피오씨를 진행을 했고 충분히 효과적이다. 얘가 많은 것들을 잡아낼 수 있다는 게 검증이 돼서 올해 저희가 절반 정도, 지금 마트에서는 한 천육백 대 정도 그 에스씨오를 운영하고 있는데 저희가 올해 팔백육 대 설치하고 내년도에 이제 전점을 확대하는 형태로 지금 계획을 잡고 있습니다. 뭐 사용 예는 간단합니다. 이렇게 물건을 스캔하지 않고 내려놓으면 팝업이 뜨고 지금 음성이 사실 나오고 있어요. 지금 스캔하지 않은 물건을 스캔해 주세요라는 메시지가 나오게 되고, 위에 있는 작은 디스플레이에 지금 보셨을지 모르겠는데 보시면 손에 들린 물건에 대해서 빨간색 하이라이트가 돼 있거든요. 그래서 그 손에 잡히지 않은 물체들은 추적하지 않고 손에 잡힌 물체만 실시간 추적하면서 어떤 물건을 너가 지금 스캔하지 않고 내려놨는지를 안내를 해주고, 그 물건을 꺼내게 되면 이 락이 해제되고 스캔을 이어갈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실제로 사례 같은 것들을 보게 되면 지금 이분이 찍은 것 같았지만 사실 안 찍힌 거예요. 그러니까 사실 저희는 이거를 고객분들이 뭐 의도적으로 훔치려고 했다기보다는 어, 나는 스캔을 했는데 이게 바코드가 좀 인식이 잘 안 되거나 이랬을 때 좀 그냥 이렇게 가져가시는 부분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저희가 안내를 해드린다는 차원에서 어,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매장에 어떤 기기에서 언제 이분이 어떤 형태로 스캔을 했고 그 중에 어떤 물건이 스캔되지 않아서 감지가 됐다. 그때 영상은 이거다라고 하는 형태로 다 분석을 할 수 있게끔 구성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거는 매장을 좀 관리하기 편하게 좀 도움을 드리고자 만든 솔루션인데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저희 이제 그룹사 안에 어, 굉장히 큰 어떤 그런 커피 체인점이 있는데 어, 굉장히 좀 붐빕니다. 또 그리고 좀 규모가 큰 매장들이 많아서 복층, 이 층, 삼 층, 사 층 되는 그런 매장들을 가지고 있는 경우가 많은데, 일 층에서 막 그 커피 만들기 너무 힘드신 직원분들이 여기 층들을 다 다니면서 얼마나 지금 사람이 많은지, 빈자리가 있는지, 또는 거기 있는 condiment bar라고 하는 이 퇴식대가 얼마나 지저분한지를 매번 보기가 좀 쉽지 않았어요. 그래서 저희가 손님이 오셨을 때 어, 매장 이용하실 건가요? 아니면은 뭐 이 층, 삼 층 자리 지금 한번 확인하고 오셔라. 이거 커피 받았는데 이용할 데가 없으면 안 되니까요. 이런 안내를 하는 부분들을 실시간으로 직원분들이 보고 안내할 수 있게끔 이렇게 도면에다가 어느 테이블에 어떻게 점유되고 있는지를 보여드리는 서비스를 하나 만들었고요. 두 번째는 지금 condiment bar에 지금 어, 컵이나 이런 것들이 얼마나 많이 남아 있는지를 수치로 저희가 만들었고, 그걸 가지고 실시간으로 고객, 그, 아, 직원분들에게 아, 지금 이 층 빨리 치워야 될 것 같아요 라는 메시지를 드리는 어, 솔루션을 개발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실제로 직원분들이 보시는 화면은 여기고요. 여기는 저희가 지금 이해를 돕기 위해서 익명화 처리를 해서 지금 이런 식으로 매핑이 된다는 거를 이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여기 핑크색 박스들이 여기 있는 테이블이고요. 고객분들이 저렇게 씨씨티비 기존 설치되어 있는 곳에서 보이는 그런 view들을 저희가 여기 프로젝션 시켜서 어느 테이블에 고객분들이 지금 얼마나 점유하고 계시는지, 빈 테이블은 어딘지 이런 것들을 직원에게 알려줘서 직원분들이 고객분들이 오셨을 때 바로바로 안내를 해드릴 수 있게끔 만든 거고요. 이건 사실 실시간으로 현장의 어떤 편의를 증진시키는 그런 개념도 있었지만 이게 다 데이터로 남습니다. 그래서 어디에 있는 테이블, 어디에 있는 그런 좌석들이 먼저 차는가, 그리고 점유가 어떻게 되는가, 이런 것들을 가지고 상당히 많은 인사이트를 얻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매장을 레이아웃을 결정한다든지 리뉴얼 같은 걸 할 때 어떻게 배치를 한다든지, 또 뭐 전략적으로 어떤 고객 점유를 좀 더 오래 머물게 하고 싶다, 또 반대로 또 어떻게 하고 싶다, 이런 것들에 대해서도 좀 전략적으로 가져갈 수 있게끔 구성했습니다.
이런 것들은 이제 backroom에 미니 피씨 한 대만 갖다 놓으면 씨씨티비를 다 여기서 지금 녹화를 하고 있잖아요. 그 정보를 저희가 끌어와서 서비스를 할 수 있게 되고요. 지금 말씀드린 그런 서비스 외에도 어떤 뭐 재고 관리라든지 아니면 뭐 방문 개수에 대한 어떤 그런 통계 분석이라든지 뭐 그런 것들, 좀 카메라를 통해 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서비스들을 이 현장에 있는 엣지 디바이스 하나에서 다 끝낼 수 있는 형태로 어, 구성될 수 있습니다. 어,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하이닉스의, 이게 에스케이 행사라서 가리진 않았는데요. <laughs> 어, 하이닉스에 저희가 어, 제안했던 그리고 지금 현재 도입해서 확산하고 있는 솔루션 소개를 드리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경우에는 어, 하이닉스에서 좀 하이닉스의 이런 그런 고객 어, 직원분들 그 복지를 담당하고 있는 하이스텍에서 저희 쪽에 좀 문의를 주셨어요. 그래서 그 직원분들, 구성원분들께서 이 식사 대신 간편식을 이용을 하시는데 워낙 많은 분들이 상주를 하고 계시다 보니까 빠르게 결제를 하고 나가실 수 있는 방법이 좀 필요하셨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 어차피 카메라를 가지고 상품을 인식하는 부분들은 워낙 여러 번 해왔으니까 어, 한 번에 바구니에 가져가시는 것들을 올려놓기만 하면 카메라로 한 번에 찍어서 일 초 이내에 결제를 끝내드릴 수 있게 하는 그런 솔루션을 만들어서 제안을 드렸었고, 저희가 어, 일 년 정도 지금 운영을 하면서 매장들을 늘려나가고 직원분들의 피드백을 받아서 고도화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카메라로 상품을 한 번에 찍어서 바코드 같은 거 인식 없이 이미지만 가지고 저희가 인식을 하기 때문에 어떤 바코드가 없는 간편식, 그냥 어, 즉석식품 같은 거, 빵이라든지 도시락 같은 거에도 바로 적용할 수 있는 장점이 있고요. 그다음에 이용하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하나씩 뭐 바코드 찾아가지고 찍고 내려놓고 할 필요 없이 바구니째로 올려놓고 버튼 한번 누르면 그냥 가시면 되는 거죠. 그래서 어, 기존의 어떤 바코드 방식 대비해서는 뭐 일곱 배에서 아홉 배 정도 스캔 속도를 빠르게 해줄 수 있고, 이로 인해서 대기열 같은 걸 크게 서지 않고 바로바로 이용할 수 있게끔 구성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어떤 구성원들의 어떤 이용 경험 이런 부분들을 좀 중요시하셔서 그런 부분들을 좀 포커스를 맞춰가지고 서비스를 지금 만들고 있고요. 어, 저희가 처음에 제안드렸던 장비하고 그다음 조금 더 경량화해서 만든 두 번째 장비, 그리고 이제 또 좀 더 디자인적으로 좀 더 반영하고 여기 에이아이를 탑재할 수 있는 형태의 좀 발전된 세 번째 장비까지 계속 발전시키면서 적용을 하고 있습니다. 뭐 아마 하이닉스 직원분들께서는 이용해 보신 분도 계실 것 같은데요. 뭐 그냥 많이 보신 어떤 그런 화면이죠. 그래서 씨엔엔 같은 계열의 이런 detector처럼 보이는 화면이 보여지게 되고, 여기 어떤 어떤 상품들이 나와 있는지 리스트가 뜨게 되고, 뭐 문제가 없으면 사원증 찍고 가시면 끝나는 그런 구성입니다. 보기에는 그냥 어 저거 그냥 뭐 욜로 이런 거 썼네 라고 보실 수 있지만, 사실 이 안에는 많은 어떤 segmentation base의 것들을 어, 실시간으로 이 엣지 피씨 하나에서 다 끝낼 수 있게 만드는 여러 가지 기술들이 집약돼 있고요. 상품 같은 것들을 end-to-end로 학습하는 게 아니라 어, 저희가 얼굴 인식할 때 이런 얼굴의 특징 같은 걸 기준으로 해서 그 사람들을 잘 구분해내잖아요. 그리고 그런 것들을 제 얼굴을 가서 학습시키는 게 아니라 이 사진 등록하면 바로 돌아가잖아요. 그런 부분들을 좀 사용을 해서 상품을 현장에서 바로 등록하시고 일 분 이내에 바로 운영하실 수 있게끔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상품 같은 거를 여러 개의 매장에서 촬영을 하시게 되면 다 중앙에서 관리하면서 이후에 확대되거나 공용화하는데 문제가 없게끔 빠르게 쉽게 쓸 수 있게끔 구성해서 지금 어, 아마도 내년 초까지 해서 전 그 식당에 도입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마지막인데요. 저희가 이런 비전 기반의 솔루션들을 어, 이런 매장에 실제 고객분들이 쓰고 어, 알오아이가 나오게, 아, 내가 정말 얘를 도입해 쓸만하다. 에이아이 내가 지금 어, 매장에 도입해가지고 뭔가 이득을 얻고 있다는 느낌을 드리는 차원에서 노력을 많이 해왔는데, 저희가 좀 이제 다녀보면 최근에 챗지피티를 누구나 다 쓰고 계시잖아요. 저희 아들도 쓰고 있거든요. 그래서 에이아이 이퀄 이런 대화가 돼야 돼. 생성형 에이아이야말로 에이아이야. 이런 practical한 에이아이들, 뭐 비전 이런 것들은 조금 구시대 에이아이야라고 생각하시는 부분들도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가 향후에는 이런 practical 에이아이의 이런 생성형 에이아이 같은 것들을 더 접목을 시켜서 고객분들이 느꼈을 때 좀 아, 소통이 되는 어떤 그런 어, 시스템이다. 그리고 저희 기능적으로도 좀 더 고객분들의 교감을 하면서 일방적으로 뭔가 정보를 주거나 결과를 내는 게 아니라 고객분들 피드백들을 바로 반영하고 얘네가 좀 창의적인 결과를 드릴 수 있는 그런 솔루션들을 개발해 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컴퓨터 비전이라든지 그 다음에 이제 에이전트 이런 것들을 효율적으로 집약하기 위한 그런 기법들, 그렇게 해서 최종적으로 고객분들에게 어떤 그런 value를 제공할 수 있는 그런 형태의 솔루션들을 앞으로도 만들어 나가려 하고 있습니다. 네, 발표 마치겠습니다.